내가 만난 사람은 모두 아름다웠다. 이기철 이 넓은 장녁으로 가기 위해서는 입들이 더 따뜻해져야 한다. 초승달을 데리고 온 밤이 우체국처럼 소리를 듣기 위해서는 재수처럼 불의 손으로 하루를 씻어 놓아야 한다. 이 세상에 살고 싶어서 별을 쳐다보고 이 세상에 살고 싶어서 별 같은. 이슬 속으로 어둠이 걸어 들어갈 때, 하루는 또한 번의 작별이 된다. 꽃송이가 뚝뚝 떨어지며 완성하는 이별. 그런 이별은. 철어할 때 하늘은 들판처럼 부위고 하늘은 강물처럼 넉넉하다 내가 읽은 책은 모두 아름다웠다 내가 만난 사람도 모두 깨끗한 발로 하루를 건너가고 싶다. 떨어져서도 향기로운 꽃잎의 발로 내 아는 사람에게 상추 같은 편지를 보내고